안녕하십니까. 어쩌다 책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당신이 옳다입니다. 지은이 정혜신, 영감자 이명수, 출판사는 해내민입니다. 책을 보겠습니다. 사람을 살리는 결정적인 힘. 사람들이 부르는 별칭 중 내가 가장 마음에 들어하는 건 치유자라는 말이다. 어깨가 무거운 별칭이지만 그것이 내가 하고 있는 일의 거의 전부이기도 하다. 현장 치유자로서 내가 가진 결정적 무기를 딱 하나만 꼽으라고 하면 공감이다. 공감은 힘이 세다. 강한 위력을 지녔다. 쓰러진 소도 일으켜 세운다는 낙지 같은 힘을 가졌다. 공감은 돌처럼 꿈쩍 않던 사람의 마음을 움직인다. 경각에 달린 목숨을 살리는 결정적인 힘도 가졌다. 치유의 알파와 오메가가 공감이라고 나는 믿는다. 삶의 생생한 저작거리에서 상처받은 사람들과 마음을 섞고 감정을 공유한 끝에 얻은 깨달음이다. 공감에 대한 이런 결론은 모든 사람은 죽는다는 절대 명제만큼 내가 깊이 신뢰하는 팩트다. 그런 정도로 공감이란 걸 신뢰하고 애정한다. 공감에 대한 오해나 편견은 셀 수 없이 많다. 시간을 아주 많이 낸다면 공감의 극적인 효과를 혹시 볼지도 모르겠지만 하루하루 바쁘게 여유 없이 살아가는 현대인들에게 공감 같은 1대1 아날로그식 소통은 적절한가? 과연 그만큼 효과가 있을까? 그보다는 좀 더 효율적인 소통 방식이 필요하지 않을까? 그런 조바심이 생길 수 있다. 결론부터 말하자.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힘, 상처 입은 마음을 치유하는 힘 중 가장 강력하고 실용적인 힘이 공감이다. 가장 빠르고 정확하고 효율적이다. 공감은 수십 년간 천문학적인 연구비를 투입하여 최첨단 의학, 약학, 내과학, 생리학, 유전학, 생물학 등의 연구 방법론을 통해 개발된 어떤 항우울제보다 탁월하다.
동시에 그런 약물과 다르게 부작용이 전혀 없다. 압도적인 효과가 있는데 부작용도 없으니 비교가 무의미하다. 비유적으로 항우울제 등의 약물이 극심한 갈증으로 고통받는 사람의 동네 어귀에 살수차가 와서 물을 쏟아놓고 가는 것이라면 잘 배려지고 정확한 공감은 목이 타는 사람에게 다가와서 나뭇잎 띄운 물 한 잔을 직접 건네는 일이다. 공감이라는 심리적 무기를 가질 수 있으면 사는 일이 홀가분해진다. 사람 관계에서 불필요한 에너지 소모를 대폭 줄일 수 있다. 충족되지 않은 사랑에 대한 욕구. 사랑과 인정에 대한 욕구를 더 압축해서 말하면 사랑에 대한 욕구다. 인정 욕구는 사랑 욕구의 유아기 이후 또 하나의 변주다. 사랑 욕구는 아기 때부터 시작해서 늙어서 숨이 멎기 직전까지 인간이 한결같이 갈망하는 것이다. 예외가 없다. 욕구의 표현 방식이 세련되어지거나 욕구 충족의 대상이 달라질 수 있지만 총량 자체는 줄지 않는다. 줄어들 수 없다. 사랑 욕구가 일생 동안 쉬지 않고 안정적으로 채워져야 피폐해지지 않고 살 수 있다. 차의 성능이 좋아져도 휘발유나 전기 등의 동력 없이는 1mm도 움직일 수 없다. 몸이 산소와 음식이라는 동력원으로 움직이듯 마음은 사랑 욕구가 채워져야 움직인다. 사랑과 인정 없이는 제대로 살아갈 수가 없다. 나이, 지식, 경륜, 성찰이 아무리 깊은 사람도 사랑을 받지 못하면 마음이 뒤틀린다. 그가 가진 경륜이나 지식, 성찰도 무용지물이 된다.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다. 일종의 법칙이다. 사랑을 갈구하는 대상은 나이가 들면서 부모에서 학교 선생님으로, 친구나 이성 친구에서 배우자와 상사로 옮겨간다. 더 늙으면 자식이나 후배에게 사랑받길 원하기도 한다. 대상은 나이와 상황에 따라 끊임없이 이동하지만 욕구 자체는 변치 않는다. 결핍이 더 쉽게 일어날 수 있는 조건과 상황 때문에 욕구는 더 절박하고 강렬해진다. 나이가 들면서 사랑에 대한 욕구에 덜 휘둘리며 품위 있게 사는 노년도 있지 않나 생각할지 모른다.
그렇게 보이는 사람이 있을 순 있어도 그 이유가 욕망을 잘 절제해서라거나 욕망 자체가 줄어서가 아니다. 그런 사람은 충분히 사랑받고 깊이 인정받은 사람이다. 그래서 욕구로부터 자유롭고 연연하지 않는 것으로 보인다. 열흘을 굶은 사람이 음식 앞에서 품위를 갖출 수는 없다. 일상적으로 잘 먹어야 음식 앞에서 품위를 유지한다. 충족된 욕구는 더 이상 욕구가 아니므로 충분히 사랑받은 사람은 그 욕구에 휘둘리지 않고 품위를 유지할 수 있다. 공감의 실체를 알고 삶에 적용할 수 있으면 많은 경우 전문가를 찾지 않고도 치유받고 치유해주며 살 수 있다. 갈등이나 문제가 미연에 예방되므로 불필요한 에너지 소모가 역대급으로 줄어든다. 분명한 팩트다. 그런 바탕 위에서 공감을 해부학자처럼 낱낱이 펼쳐서 보여주고 싶었다. 책상머리나 병원 진료실에서 도출된 이론이 아니다. 숨이 멎고 살점이 떨어져 나가는 것 같은 고통의 현장들, 끝없이 이어지는 크고 작은 일상의 상처들 속에서 사람의 속마음을 만나며 그 한복판에서 얻어낸 나의 결론, 나의 경험담, 사례 연구집이다. 무술로 치면 품새가 돋보이는 화려한 무술이 아니라 위력이 핵심인 실전 무술이다. 이것으로 사람 목숨도 구하고 늪에 빠진 사람을 건져 올리기도 했다. 내 느낌이나 견해, 결론을 기존의 정신의학적 관점과 이론들에 맞추려 애쓰지 않았다. 그에 맞게 완화, 순화, 타협, 순치시키지도 않았다. 가깝게 대숭냐는 마음으로 섰다. 내 과학과 약물학으로 사람 마음의 거의 전부를 설명하고 해석하려 드는 최신 정신의학계의 흐름을 알지만 크게 의식하지 않았다. 흐름에 맞춰 내 경험과 직관을 편집하려 들지 않았다. 오로지 내가 느끼고 경험한 것들을 내 시선, 내 태도에 입각해서 통합하고 정리했다.
이번엔 바람이었던 그는 평소보다 더 강하게 밀어붙였다. 사실 그는 적정심리학의 첫 시작을 만든 사람이나 다름없다. 정신의학이라는 틀 안에서 안온하게 머물던 나를 끝없이 시험에 들게 했고 흔들리게 만들었다. 치유와 관련한 그의 질문에 내가 정신의학적 결론을 말하면 그는 늘 그게 다냐고 되물었다. 20여 년을 일관되게 그랬다. 매 순간 도전이 되었던 그의 질문에 대한 답을 찾는 과정이 적정심리학의 근간이 되었다. 나는 축구선수 지단을 좋아한다. 철벽 수비수들에 둘러싸여 공격의 실마리가 좀처럼 보이지 않는 순간에도 지단이 움직이면 순식간에 공간이 만들어지곤 했다. 그 속에서 결정적인 골이 나왔다. 그 순간들을 아직도 떨리게 기억한다. 자신이 창조해낸 공간에서 펼치는 지단의 축구는 아름다웠다. 공감이 그렇다. 옴짝달싹 할 수 없을 것처럼 숨막히는 고통과 상처 속에서도 공감이 몸에 배인 사람은 순식간에 공간을 만들어낼 수 있다. 없는 것 같던 공간이 순식간에 눈앞에 펼쳐진다. 사람들 마음속에서 공감이 하는 일이다. 사람은 그렇게 해서 사지를 빠져나올 수 있다. 공감의 힘이다. 그렇게 놀랍고 아름다운 공감의 힘을 내가 가진 경험과 정성을 다해 펼쳐놓았다. 그의 말에 의하면 이것이 지금 내가 가진 나의 모든 것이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